차량 연식은요?
아, 올해 1월 달에 뽑은 거예요. 가스차.
자가용으로 등록을 해 놓으셨어요?
예, 예.
아, 같이 동시에 영업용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.
이게 혹시 넘버 사게 되면은 당일날 바로 달 수 있는 거예요, 이게?
이제 구비 서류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접수하고 진행하고 허가 떨어지는데 일주일 걸려요. 그 등록하고 뭐하고 하면 열을 잡으면 돼요, 열을.
아,
네, 디젤 트럭입니다.
영업용 번호판 구입 문의 좀 드리려고요.
네네네.
요즘 시세가 어떻게 돼요?
차량이 몇 톤이에요?
1톤 봉고 3요.
전화 주신 분 명의로 등록이 돼 있어요?
예, 예.
차량 연식은요?
아, 올해 1월 달에 뽑은 거예요. 가스차.
아, 이번 달에 뽑아서 자가용으로 등록을 해 놓으셨어요?
예, 예.
아, 같이 동시에 영업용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. 며칠 날 등록했어요?
아, 1월 4일인가? 신정 끝나고 바로 등록했어요.
그래요? 한 달 다 돼가네요.
예, 예.
넘버는 지금은 이요.
<laughs>
가격이 계속 상승하네요.
아, 2, 3일 전만 해도 이라 그랬다가 <laughs> 자꾸 뭐 2, 3일 사이에 막 뛰어버리네요, 이게.
예. 예, 그 지난주 시세예요. 한 50만 원 올랐어요.
아, 번호판 넘버 가격에 이건 뭐 등록비 그런 거 다 포함된 거예요? 아니면 또 따로 차에 달려면 얼마 정도 더 들어요?
그 별도죠. 지역이 어디세요?
서울요.
서울이면 10만 원 들어가네요.
아, 넘버 가격 따로 10만 원.
예.
이게 혹시 넘버 사게 되면은 당일날 바로 달 수 있는 거예요, 이게?
이제 구비 서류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접수하고 진행하고 허가 떨어지는데 일주일 걸려요. 그 등록하고 뭐하고 하면 열을 잡으면 돼요, 열을.
아,
구비 서류 준비해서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 계약 진행해서 그렇게 접수하고 저희가 등록까지 마무리해드려요.
예. 아니, 차를 또 거기다 놔두고 와야 돼요, 그러면?
아니요. 차는 안 가져오셔도 돼요. 서류만 가지고 오시고 마지막 등록할 때는 차 가지고 가까운 그 등록사업소에서 만나서 그 지금 그 하얀 넘버 반납하고 노란 넘버 장착할 거예요.
아, 그리고 이제 나중에 달 때는 혹시 필요한 서류가 뭔지 문자로 좀 보내주실 수 있어요?
아, 예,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. 늦지 않게 서류 다 준비하고 전화 주시면 방문 예약 날짜 잡고 그렇게 서둘러서 진행해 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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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면 서류 준비하는 대로 제가 연락드릴게요.
예. 네네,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수고하세요.
네.